빛이 없는 어두운 행성. 그렇기에 그곳에서 살아가는 생명체들은 볼 수 있는 시각기관이 없으나 그 대신 청각기관이 고도로 발달하여 오직 소리로만 적을 찾아내도록 진화하였다. 또한 그 행성은 중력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여 생명체들은 중력을 버티기 위해 매우 단단한 외피와 내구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어떠한 이유로 그 행성은 파괴가 되었고 파괴 후 남은 행성의 잔해는 소행성이 되어 우주를 떠돌아다닌다. 시간이 흘러 그 소행성들은 지구에 떨어지고 거대한 운석으로 발견되는데 그 운석 안에는 오래전 파괴된 행성의 생명체들이 있었으니 기존의 단단한 외피와 내구력으로 크나큰 파괴와 충돌에서도 그 생명체들은 살아남았다. 그리고 그 미지의 생명체들은 삽시간에 인류를 멸망의 위기로 몰아넣는다. 발달된 청력기관은 소리감지 범위가 매우 넓으며 그렇기에 반경 수십 미터 범위에서 작은 소리라도 들리면 엄청난 기동력을 바탕으로 소리 근원지를 빠르게 찾아낸다. 그리고 소리가 멈출 때까지 사냥 혹은 파괴가 시작된다. 그런데 사냥을 통해 죽인 적을 먹지는 않는데 먹지 않고도 아주 오랜 시간을 살 수 있다고 한다. 그들의 단단한 외피는 무수히 많은 총탄과 폭탄도 뚫을 수 없었고 긴 팔과 다리로 높은 벽과 천장 등 어떠한 지형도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으며 차량 및 탱크도 파괴시키는 그들의 괴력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전투 의지를 상실시켰고 세계는 멸망할 것이다라는 공포감만 심어주었다. 땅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콘크리트 바닥을 몸으로 뚫고 오기 때문에 괴물로부터 피할 곳이 없다. 그리하여 전세계 언론과 미디어에서는 그 괴물을 데스엔젤이라 부르기 시작한다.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외피를 열고 주변을 살피게 되는데 외피 속 속살은 한없이 약하기에 그 순간 적절한 타이밍을 노려 총탄으로 사냥이 가능하다. 하지만 생각보다 엄청 빠르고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정확히 맞추기란 쉽지는 않다. 깊은 물속에서는 수영을 못하는데 이러한 이점을 이용하여 미국 주방위군이 선박을 모아 시민들을 섬으로 대피시켰다고 한다. 그러나 데스엔젤은 수영을 못하는 것이지 물 자체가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약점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그런데 영화 일 편에서 리건이 사용했던 고장난 인공와우가 있는데 리건의 아버지는 인공와우에 스테레오의 소형 증폭기를 달아 수리해보지만 실패한다. 하지만 리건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착용하고 다니는데 우연하게도 그 인공와우에서 나오는 주파수는 데스엔젤을 무력하게 만들 수 있었다. 무력화된 녀석들은 그 상태에서 외피가 열리며 온전히 약점을 드러내는 상태가 된다. 하지만 인공와우를 수리하던 리건의 아버지는 죽었고 다른 이들이 만든다 하여도 괴물의 약점 주파수를 똑같이 발산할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다. 소리로 유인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지능이 있는 개체들이라 반복적인 소리에 대해 자연이 내는 소리인지 아니면 또 다른 생명체가 내는 소리인지 학습이 가능하므로 소리로 유인하려면 실패 없이 죽여야 한다. 혹시나 실패한다면 그들에게 다음은 없을 것이다.